흑기사 자르반.
야, 우리 일단 쥐지근 듯이 라인전 하자. 재홍이보단 셀 순 없지.
W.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입장 놓고 왔습니다.
야, 나도 키보드 가져왔어. 너 때문에 부술까봐.
야, 갱이나 좀 걸어.
야, 나 이제 처음 하고
진우야.
개이나 좀 보라고?
있어, 이 짱. 아우, 진짜.
개이나 보라고?
아니, 뭔 갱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갱화달라는 너무 적소.
갱와라. 갱달러.
노잼.
갱달라.
노잼이라 안 갈래.
갱달러.
계획대로다. 아니 근데 쟤 브랜드 아니야? <laughs> 갑자기 왜 빵 셔틀 같은 걸로 빵 셔틀에서 바뀌었냐? 라인전 센 걸로.
빵 셔틀에서 제빵사로 바뀌었어. <laughs>
아니, 이거 요즘 나오는 걸로 해야겠다. 아,
오? 스마를 쓴다고?
어, 내 맴이다.
스마를 왜 쓰지? 그래요? 너 생각이 있으니까 했겠지. 아, 레오나네?
존나 패 그냥. 레오나 존나 패 이렇게 평타로 그냥. 오, 야, 이 새끼 뭐야? 존나 패. 이 새끼 존나 패.
야, 재홍아, 갱 갈 테니까
오.
어?
잘 당겨놔.
자,
야,
우리 2렙 찍어야 돼 먼저. 이거 밀고 2렙이다. 가자. 어? 아씨. 오, 저걸 무빙해? 야, 나 E 안 찍었어?
응,
좀 무서워.
나도. 끌리면 나 전멸 쓸 거야. <laughs>
<laughs>
끌리면 안 되니까 밀어야겠다. 어머.
그치. 그치. 이 새끼 이거.
오케이!
맞아버리기. <laughs>
장판 깔아야 되는데.
나 마나 없어.
아쉽? 오케이. 나도 마나 없다, 이제. 좀 아끼야겠다. 오, 이겼다.
평타로만 밀자, 이제. 뭐야?
야, 야수 노플.
카운터 맞았다며. 이송이 카운터였어?
아, 살려줘, 살려줘.
오씨, 저게 맞아?
안 돼!
안 돼, 씨.
야, 정글 미드에 있다.
어.
전판이랑 힘이 다른데?
아니, 내가 수비형 미드를 하니까.
뭐라고?
어.
아이씨, 이제 거슬리네, 이거?
야, 이거. 어.
야, 너 연운 되지?
얘는
야, 야, 야수.
루피야, 연운 700원, 750원?
얼마지? 연, 아니, 돼, 돼, 돼.
네?
어.
가자, 가자.
850원인데, 형?
뭐?
850원.
너 더 있다 와. <laughs>
아니, 이거 팔면 돼. 물약.
뭘 팔아? 야, 이 미친놈아. 야, 너 왜 템이 두 개야?
물약 팔았어.
아, 물약 팔았어? 아, 물약은 괜찮아.
아, 야, 라인 잘 땡겨놓고 있어.
아, 나 도란검 판 줄 알고 존나 놀랬네. 아.
에이, 도란검은 안 팔지.
야, 저 W 먹을 수 있지? 이거.
아마, 제발 가라!
얘는 먹어야 돼. 와, 아깝다.
어, 못 먹었어.
야, 얘네 집 갔어. 장판 좀 깔아야겠는데, 이거? <laughs> 너무?
어, 너무 아픈데, 이거?
아니, 근거리 쳐. 어, 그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넌 도란검이니까 존나 세, 괜찮아. Q.
오씨.
아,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밀어, 천천히.
잡았어.
그렇지. 오, 개세구요? 에?
야, 야, 진호야, 야수 아직 노플이다.
어, 당기기나 해라.
그렇게. 나 근데 브랜드 특성상 야스오 상대할 때 라인 유지 못해. 계속 남사이에 계속 왔다 갔다 해서.
뭐래? 뭐라고?
그러니까 브랜드가 야스오 상대로 라인 정리 못한다고.
야, 가자.
그냥 이쪽으로 돌아와야 돼.
오씨.
아우씨.
뭐, 씨. 내가 속박을 못 맞췄어.
야, 불러줄게, 얼른 와.
남자가
전멸을 써?
일리 와. 일리 와. 야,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죽어라, 이 새끼야. 오, 씨. 저게 안 되죠?
오, 죽였다! 야호!
오케이.
야, 한 명씩 솔킬이고요?
개뿔.
역시 플래시 이럴 때 써야지.
진우야, 나 이것 좀 도와주라.
너같이 병신같이 뜰래.
어, 잠깐만.
뭔가 올 것 같아, 정글.
아니야, 너 그냥 일단 너는 그냥 거기 집에 가고. 뭐야, 미드도 사라졌네.
아, 못 먹었네.
아, 민규야, 플래시 이럴 때 써야지, 임마. 어?
응?
그냥 지레 겁먹고 도망가 버리네, 어?
아니, 나 플래시 썼어.
그러니까 너 존나 허투루 썼잖아.
아, 아니, 나 피 얼마 안 남았어, 형. 나 피 얼마 안 남았었어.
아, 그래.
어.
그래. 인정이야, 그럼.
안 했으면 나 죽었을 거야.
그럴 거야.
어.
어, 잠깐만, 어! 아, 치킨 떨궈버렸네.
치킨 뭐 먹었지?
아까 치킨 플러스.
아, 그거, 맞아?
맛있어.
보겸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
뭐라고?
보겸 유튜브에서 치킨 플러스인가? 뭐, 어디서 본 거.
아, 진짜? 아, 나 그냥 본 건데?
아, 그래?
즉, 이거? 어, 잠깐만. 이 과감한 거 보소. 아, 그치. 아, 나 상당히 피가 없는데. 아, 위협적인데, 너무?
집가 나 그러면 나 혼자 사리고 있을게.
살리기 힘들잖아.
쌀국수 뚝배기.
괜찮아? 형, 거기 보일걸?
응.
응.
히히. 오, 씨, 이 새끼 피할 수 없는 각으로 오네?
오,
어우, 씨.
그니까.
야, 우디를 일로, 여기 있다.
아, 빡세네.
와드 여기 박을 수 있어? 있어? 쿨테. 오케이. 다이브 한 다음에.
봇, 야, 봇 간다.
응.
와든가 보네.
와드 방금 사라졌어.
야소 노플, 야소 노플, 신호야.
뒤로 돌아간다. 일단 봇부터 가자.
얘 집.
어, 잠깐만. 죽여, 이 새끼.
미니언 너무 많아.
와, 지금 재용이 세다고 시비 걸렸어.
전판엔 개쩔이었는데.
아니, 이거 불리한데 왜, 이게
전판엔 진짜, 두 글자로 한소, 세 글자로 토마토, 네 글자로, 한 글자로 본.
죽여! 아, 까비, 도망가, 도망가.
다 피했다. 가 아니네.
<laughs> 포탄 맞았어, 포탄.
<laughs>
야, 우디드, 우디, 우디드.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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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하네?
밀리겠다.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좀 사려볼래? 라인 밀린다.
오케이.
W로 좀 먹고 있어. 잠깐만. 새끼?
둘 다 안 맞아.
모르고.
뭐해, 얘네. 존나 패, 존나 패.
얘네 궁 있잖아.
어허? 죽여, 야, 죽여. 자르반.
쌀국수 뚝배기. 쌀국수 뚝배기.
와, 씨발.
쌀국수 뚝배기. 뚝배기.
와, 올라프 이 개새끼.
잠깐만. 뭔가 좀 더럽게 됐다, 게임이?
뚝배기.
아우, 신지드는 잘 풀어줬는데.
아씨, 미니언 개새끼.
어? W 보여주나? 아, 야, 잠깐만, 오!
아니, 아까 날렸어.
자강두천. 자강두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미니언에 숨을 것 같아. 와, 씨, 올라프, 씨.
아, 올라프 궁이 씨. 내 궁이랑 시간 훨씬 기네, 제가.
그니까.
아니야, 근데 우리 신지드도 잘 컸어. 3kill 먹었어.
오. 야, 이번엔 위쪽 싸움이다. 왜 안 먹어?
아,
<laughs> 귀엽누. <laughs>
<laughs> 한 대는 꼭 때린다.
안 돼.
아, 여기 뭐 박았어? 왜 저렇게 잘 맞춰?
어? 궁? 궁 Q? 궁 Q?
아, 뭐야.
아, 뭔가 레오나가 올 것 같은 느낌이야.
아, 나 분실 있잖아. 아하, 이거 그냥 갈기면 돼. 위에 와드 다 돼 있는데.
아씨, 아니야.
아,
레오나 어디 갔지?
집 갔다니까?
아까 미드에 있었어.
아, 그래?
이거 좀 쳐도 안 보겠지만. 뭐.
와, 땀에 전 라인이 다 바쁘네, 진짜. 씨, 정신이 없네. 나 지금까지 레드 한 번 먹고 그 이상 안 먹은 거 아니야, 지금.
얼버분.
야, 이거 물어봐. 곧.
잠깐만.
야, 가자, 가자.
야, 야스오 내려간다. 야, 우디르도 내려간다. 다 내려간다.
아씨, 궁을 못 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샷. 이러자영.
밀어, 밀어, 밀어. 밀어야 돼.
약간 붙어줘.
뭐라고?
이거 밀자, 그냥. 미드 좀 미드 커버.
이거 밀자고? 야, 쟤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우디르, 야, 아이, 미친 새끼야.
<laughs> 맵을 못 봤어. <laughs>
야, 모르가나 같이 가지. 아, 아니다.
거기 왜? 어? 그죠? 가자, 가자, 가자. 야, 뒤로 와. 이쪽, 이쪽.
잡았어.
어?
오, 야, 딜 잘 나오네.
오?
나 미드 안 가고 바로. 아, 용 잡자.
아니야,
어, 욕 먹고 블루 먹으면 되지.
자르반,
나 없이 먹어.
둘 다 먹자는 거였구나. 뺏기진 않겠지?
걱정하지 마. 안 뺏겨.
내가 먹어도 되나?
안 돼, 나 이거 생명이야.
재웅이 생명줄 꺼버리려고 했는데.
아니야.
<laughs>
이거밖에 없단 말이야.
안 되네.
음.
아, 레오나 겁나 돌아다니네.
너는 아직 계속 했어. 아, 한 두 번 정도 왔나?
두 번 온 것 같은데, 거의.
아, 두 번.
뿅! 야스오 집 못 간주? 에, 죽여, 죽여, 죽여. 아니, 아니, 아니. 이 집 묶어놨는데,
살려줘.
이즈를 묶어놨는데 다른 애 야스오를 때린다고?
아니, 바람장마 때문에 못해.
뭐라고?
바람장마.
아, 아니야. 여기에서 여기 충분히 됐어. 어?
어머나.
오, 야. 어허, 띠용! 아,
아,
헐.
야, 잠깐만.
바람장막.
아, 장막. 야, 잠깐만.
아, 출발 안 돼.
어, 시즌 이거
신디도 잘 컸다. 그냥 신디.
뭔가 값을 못하는데.
근데 저쪽 뭐야, 울라프가 딜이 잘 나와 지금.
아, 저 바람장막 진짜.
어, 죽여. 예. 그렇지. 어디서 앞비전이 뛰어?
아, 비전 선 넘네?
어?
어, 안 죽네?
어, 힐 썼다. 힐 소리 들렸는데?
어, 쓴 거 같아.
내가 썼어.
좀 뺄까? 좀 뺄까?
오케이, 오케이, 빼자. 아니다, 안
어, 나 저기 창, 적팀인 줄 알았네. 예. 죽는다. 야, 오씨. 어, 야, 얘 장막 아직도 있었어?
아, 저 장막.
야, 잠깐만, 야,
오,
받아왔다.
엉? 뭔가 우리 팀 많지 않았어?
어. 방금 이즈 궁에 좀 쓸린 것 같아.
집 갔다가.
신지드가 그냥 쓰면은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이즈. 궁 써가지고 달리. 욕심인가? 아, 저렇게 넘기니까 안 죽지.
미드 어디 밀 거야?
뭐라고?
이제 아니구나. 준호, 나 그거 먹는다, 레드.
왜 네가 먹어?
내가,
먹지 마.
야, AP 카이사는 그럴 자격 없어.
아, 원래
와드 좀. 어, 올라프 가자. 카이사 혼자 가면 위험한데?
카이사는 그냥 엉덩이만 흔들어.
그렇게 해야지.
야, 돼지 잡아라. 돼지고기다. 야.
야, 미드는 그냥 버렸네?
야, 미드 무시하고 그냥 쭉 가, 우리가. 우리가 쭉 가, 그냥.
그래?
우리가 훨씬 나아.
신지도 혼자 막으라 해.
신지드가 막으면 되니까.
아, 방금 뭔가 동그란 구체가 날아가는데,
왜?
야스, 칠 겁니다.
어? 쟤 왜 죽었어?
우리 싸먹힐 것 같은데? 피할까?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할까?
어,
저쪽 올라프 나오면 100% 다 따인다.
바로. 물어, 물어, 응.
그치만 다구리에 장사 없지. <laughs>
바로 돼.
야, 이거 그냥 밀어도 되겠다, 이러면.
음.
이즈궁 조심. 어? 솔랭했, 솔용했네?
아, 근데 그게 현명할 수 있어. 이거 못 막을 겁니다.
뭐라고?
억제기까지 밀어, 야, 억제기까지 밀고 하자.
야, 재홍이가 말하면 누가 한 명 해석해줘. 알겠지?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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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laughs> 하나도 안 들리.
그냥 쭉 집 가.
저거 내가 먹어도 되나?
아무나 먹어. 내가 저 강타 써줄게.
이거
내거!
<laughs>
<laughs>
아휴, 개나 흑인이나, 씨.
어? 저거 너무 욕심냈는데? 앞비전 계속하네.
선 넘네.
얘 와드를 안 해, 와드를. 그냥 말로 안 해, 그냥. <laughs> 좀 빼도 될 것 같아.
빼자.
아, 내가 불씨 써줬는데. 아, 저 신지드 씨, 지는 피 잘 차니까 <laughs> 존나 열심히 싸우네. <laughs> 아, 우리 poking 오지는데.
뺄까?
빼가?
키 우리 점점 깎이는데? 안 빼도 되겠네?
이겼다. 이겼다, 또 이겼다. 이겼다. 아! 씨바. 아! <laughs> 살았어. <laughs> 고생했다. 이번 판에 아무도 멘탈 안 터졌네.
고생했다.
아, 발 뻗고 잘 수 있겠다.
아, 막판 2대1을 걸었다.
수고했다.
수고염.
스고 스고.